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산성이십니까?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정말 많은 기쁨을 누리셨을 거고 또 많은 감사를 드렸을 겁니다. 주님 우리 보시기에 너무도 흡족한 또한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국 영화 중에서 혹시 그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다 보셨나요? 혹시 보셨을까요? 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뭐 유명했고 또 다른 우리나라보다 다른 나라 외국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었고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그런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를 보면 잠깐 그 줄거리를 좀 얘기해드리면 그 가난하게 살았던 그 한 가족이 있어요. 근데 그 지하방에서 그 살았던 가족이 있었는데 우연하게 그 이제 그 아들이 그 부잣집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계기를 통해서 그의 딸과 아버지 또 엄마 하면서 모두가 그 부잣집에 취직을 하게 돼요. 서로 완벽하게 속이면서 그렇게 그 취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걸 다 속였다고 생각을 하면서 정말 거기서 각자 자기들이 맡은 역할들을 충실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그들은 다 모든 것을 속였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딱 한 가지는 속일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뭔지 아세요? 혹시 무엇이었을까요? 예. 그들이 몇십 년 동안 같이 살았잖아요. 가족들이 몇지 살았고 또 지하방에서 같이 살았잖아요. 다 속여도 그들의 살냄새와 그 지하방의 그 냄새는 몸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집에서 눈치를 채기 시작을 합니다. 그들이 완벽하게 속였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들의 냄새와 그들의 향기는 정말 그 누구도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떨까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의 자녀들은 과연 어떤 냄새를 풍겨야 될까요? 예전에 죄인이었던 우리 죄인의 냄새들, 또 거짓말의 냄새들, 또 자만했던 그런 냄새들, 그 미련했던 그런 냄새들이 혹시 아직도 남아 계신가요?
아니면 그리스도다운 그 살아온 새 사람의 그 향기가 풍기거나 또 하나님의 향기, 또 사랑의 향기, 믿음의 향기, 또 예수님의 성품의 향기가 풍기시나요? 과연 나는 어떤 향기가 내 마음속에 정말 그 향기가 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냄새는 나보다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더욱 잘 맡습니다. 어떤 세상 사람들은 믿는 그리스도인들 보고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뭐 세상 사람들과 뭐 별 차이 없네, 이렇게 말한다면 그에게는 어떤 냄새가 날까요? 죄인의 냄새가 아직도 풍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난 저 사람만 보면 왠지 모르게 나도 교회 가고 싶은 생각이 들어. 그 사람에게는 과연 어떤 향기가 날까요? 우리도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고 정말 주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러면 그 옛 냄새를 다 없애시고 정말 좋은 향기가 몸에서 품어져 나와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나는 어떤 향기가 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내 몸에서 좋은 향기와 하나님의 향기가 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말 그런 향기가 세상에 가득가득 넘쳐서 정말 좋은 향기가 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제목은 야베스의 기도입니다. 우리 역대상 4장 9절 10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역대상 4장에서 9절 10절입니다. 구약성경 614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역대상 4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네, 야베스의 기도가 나옵니다. 여기 두 절이 나오는데 정말 되게 간단하게 압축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의 형제보다 귀한 자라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하였습니다. 야베스의 뜻은 그의 어머니가 수고히 나서 슬픔, 고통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고는 우리 창세기 3장 16절에 보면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다른 성경 번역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의 고통을 크게 증가할 것이다. 고통으로 당신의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수고를 통해서 당신은 당신의 삶의 모든 날을 먹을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통과 여기서 본문에서 나와 있는 고통은 같은 의미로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추적한 건데 그 어머니가 난산을 겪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난산은 어렵게 고통 속에서 이제 아이를 낳는 그런 모습인데요. 거의 죽었다가 그 아이를 낳으면서 거의 죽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고통으로 그 아이를 낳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어머니들은 자식을 낳을 경우 정말 허다하게 많이 돌아가셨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지금처럼 뭐 산부인과가 있어서 지금은 산부인과 가면 막 초음파로 볼 수가 있잖아요. 아이가 똑바로 서 있는지 엎드려 있는지 아니면 뒤집혀 있는지 다 볼 수가 있잖아요. 또 어떤 아이는 막 그 탯줄이 목에 감겨서 막 그렇게 어렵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확인이 되지만 예전 같으면은 그게 확인이 됐을까요? 모든 아이들을 다 집에서 받았잖아요. 아버지가. 저희 어머니도 12를 낳으셨는데 그 12를 다 집에서 받으셨어요. 아버지가 다 받으셨어요. 그렇다 보니까 죽는 자식들도 허다했고 그 산모도 또한 죽는 산모도 허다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혹시 그런 난산을 겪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환경은 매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말씀에 그가 왜 귀한 자가 되었을까요?
수고히 나서 귀한 자가 됐을까요? 10절 보시면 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대서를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야베스는 하나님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그도 또한 하나님에 아뢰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뢰었다는 뜻은 기도를 했다는 말씀과 동일합니다. 그가 부르짖었어요. 누구한테 부르짖었을까요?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그는 부르짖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을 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얘기했어요. 나를 놓아달라. 내가 가게 하겠다. 그때 야곱이 내가 절대로 놓지 않겠다. 언제까지 놓지 않겠다고 얘기했어요? 야곱이 내가 복을 줄 때까지 절대로 놓지 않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뜻이 이스라엘의 뜻이 뭘까요? 네, 하나님과 겨뤄 이긴 사람이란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아뢰었다는 뜻은 다른 말로 하면 울부짖었다는 뜻입니다. 그는 단순히 기도한 것이 아니고 울부짖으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야곱도 하나님께 복을 주지 않으면 야곱은 절망과 또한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복을 빌었습니다. 야베스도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이 또한 그 마음이 야곱과 똑같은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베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래야 그는 귀한 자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존경을 받았고 또한 부한 자가 됐습니다. 야베스는 인격적으로나 재력적으로나 지위적으로 아주 뛰어난 인물이 되었어요. 그의 배경은 너무도 비참했고 또한 소망도 없었던 그런 삶을 살았지만 그런 역경을 이기면서 그런 다른 형제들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자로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가 안 좋은 기억들이 혹시 있으세요? 내가 불행했던 일, 그런 일들이 혹시 있으십니까? 또 누구나 상처를 갖고 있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상처를 다 갖고 있잖아요. 상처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세상을 살면서 상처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또 미워하는 마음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증오하는 마음, 또 원수 같은 사람, 그런 사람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것이 시간이 흐르면 없어질까요? 그 상처들이 시간이 흐른다고 다 없어지고 희미해질까요? 정말 고통을 겪었던 사람이면 죽을 때까지 그 마음이 없어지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 마음을 없앨 수 있는 분은 누굴까요? 나의 상처와 나의 고통, 그 나의 어려움을 없앨 수 있는 분이 누굴까요? 여기 야베스의 슬픔과 고통 그리고 그 불행은 두 절에 비해지만 우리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중대한 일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는 어려운 과정을 극복을 해냈습니다. 비결이 뭘까요? 그 어려운 환경을 그가 정말 놀랍게 변한 비결이 뭘까요? 혹시 그가 그 상황을 벗어나게 만든 것은 단 한 가지 기도였습니다. 기도가 있었기에 그 어려운 상황을 역전시킬 수가 있었어요. 그가 힘들었고 고통스러웠던 그 환경을 기도로 통해서 정말 그것을 변화시켰습니다. 야베스는 철저한 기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항상 그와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고 또한 범사에 형통하게 만드셨습니다. 기도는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어려운 환경과 또 아무리 어려운 여건 가운데 있어도 기도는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인생을 살 겁니다. 그리고 성공하는 삶이 반드시 올 거라고 믿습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내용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야베스의 기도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야베스의 기도의 특징은 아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랬다는 뜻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네, 부르짖었다는 뜻이라고 같습니다. 히브리어 말로 와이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부르짖다, 크게 소리 지르다, 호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는 어떤 상황일까요?
그만큼 내가 절망할 때, 정말 절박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어요. 내 상황이 정말 촉박하고 정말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그때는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대한 때, 그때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보자면 첫 번째, 복의 복을 더하여 주소서. 개역 개정 성경에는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또 개역 한글에는 원건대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라는 소원과 함께 또 다른 의미는 참으로 복을 주시려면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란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기도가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구했지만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보다는 하나님 마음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기도를 이루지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기도가 이루어지면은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많이 평가를 합니다. 하지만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원망과 불평을 하나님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는 이유가 뭘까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열심히 다닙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복을 빌기 위해서 많이 교회를 다녀요. 하지만 그 복이 자기에게 이루어지면 정말 너무도 기뻐합니다. 하지만 그 복이 자기한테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 응답받지 못하면 그들은 원망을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우리는 피조물인데 하나님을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만들고 있습니다. 나에게 좋은 하나님, 나에게 기쁜 하나님, 나를 필요에 채워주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스스로 만들고 있어요.
복의 복을 더하사. 이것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자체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고 나도 하나님 곁에 늘 가까이 할 수 있는 복을 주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막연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응답되길 원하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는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이기적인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는 그런 기도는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두 번째, 지경을 넓혀주소서. 지경은 뭘까요? 땅을 말하고 있습니다. 땅. 야베스는 자신이 경작할 수 있는 땅을 넓혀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의미로 말한다면 사업을 확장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영향력을 확대시켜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는 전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재능을 달라고 기도하면 그리고 전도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이 땅에 남아있는 이유가 뭘까요? 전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전도하지 않으면 굳이 이 땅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구원받으면 하나님이 바로 데려가면 되는데 이 땅에 사는 게 너무도 힘든 거 하나님도 잘 알고 계세요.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 남겨둔 이유가 전도하기 바라는 거예요. 세상 끝까지 정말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구로 사용해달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소원과 뜻을 이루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손을 도와주소서. 세 번째, 우리 주의 손으로 도와주소서. 우리는 스스로 나의 한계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계를 벗어나게 되면 머리가 하얘져요. 그리고 낙담합니다. 그리고 또한 포기합니다. 내 힘, 능력을 더할 수 없으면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손을 펴서 나를 도우시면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힘을 주십니다. 나의 능력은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주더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째째하게 주시지 않아요. 부족하게 주시지 않습니다. 흔들어 넘칠 때까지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런 경험을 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주의 손으로 도와달라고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힘이 아닌, 다른 사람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힘으로 나를 도와달라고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시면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환난을 벗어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만드시고 또 우리를 설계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백날 물 떠놓고 빌어봤자 답은 없습니다. 우리 옛날 분들 우물에다 우물 장독대인 데다가 물 떠놓고 빌잖아요. 백날 빌어봤자 소용이 없어요. 무당을 찾아가서 물어봤자 그들은 자신의 미래도 몰라요. 오직 우리의 환경과 또한 우리의 삶을 변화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빌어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부모에게 정말 소중한 자식도 사랑하는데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할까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정말 아낌없이 우리에게 채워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다섯 번째, 근심이 없게 하소서. 혹시 말 못하는 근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분해서 밤잠 설친 적이 계세요? 아니면 하늘이 무너질까 봐 근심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걱정한 근심은 80%가 일어나질 않아요. 그런데 그 일어나지 않는 근심들을 너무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근심거리는 뭘까요? 80%는 일어나지 않는 근심, 나머지 20%는 뭐예요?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그런 근심들이 많습니다. 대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근심들은 없어요. 근데 우리는 계속 불안하게 살고 있습니다. 근심에 젖어서. 우리의 모든 근심은 하느님 앞에 있습니다. 하느님 앞에 우리의 근심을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근심은 하나님이 반드시 해결해 주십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 형제들보다 더 귀한 자가 됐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왜 기도하세요? 왜 기도하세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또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받기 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성령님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의 응답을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심은 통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야베스와 같이 자신의 환경과 처지를 굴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부르짖으면, 구체적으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막연한 기도가 아닌 정말 구체적인 기도, 간절한 기도. 그러면 그 진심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응답된다고 믿습니다. 나의 기도가 응답이 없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반드시 만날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허락한 것을, 그가 구한 것을 허락하셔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귀하게 보십니다. 혹시 나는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루를 살면서 정말 얼마큼 기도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얼마큼 만나고 계세요? 하나님과 얼마큼 대화하고 계십니까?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모든 응답들이 하나님께 응답받으시고 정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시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말씀 마치겠습니다.